근데 아나 족병신이더라고. 괜히 데려갔잖아.
야, 진짜 재성이 있을 때 스크림 영상 보면은 야, 진짜 충근이가 너만 보더라 진짜. <laughs> 너한테 욕먹기 싫어서 너만 보더라.
응? 나한테 힐 안 주면 욕 먹어야지 씨발. 근데 쟤 진짜 냉정하게 말하면 내가 이편한테 말한 적이 있는데 냉정하게 말하면 쟤 아나보다 윈스턴 훨씬 잘해.
그냥 윈스턴이 난 것 같아. 아나는 뭐냐 대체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때 했지.
그게 대체할 애가 없어서 쟤를 아나를 시킨 건데 솔직히 말하면 대한이나 영준이가 아나는 쟤보다 훨씬 잘해.
영준이가 있으면은 아 좀 팀 더 좋았지. 영준이가 근데 게임을 접어가지고.
그냥 할 사람이 없어서 쟤를 시킨 거야. 제이를 아나 시키기에는 제이만큼 루시오 젠야타를 할 줄 아는 애가 없어서 제이를 안 시킨 거고, 그렇다고 충건이가 제이만큼 루시오 젠야타를 하는 게 아니라서 제이를 그냥 아나를 시킨 거야. 그게 다야. 그냥 제가 아나 한 거는. 그리고 우리 아나 구할 때 난 제가 튕길 줄 알았어.
근데 반값은
<laughs> 팀에서 튕길 줄 알았어. <laughs> 왜 이해했냐?
근데 뭐냐 못하진 않았어.
아, 이거 안 바꿨다.
저기 저기야.
뭘 안 바꿔요?
이거, 그 뭐야, 위치.
다시 가볼까?
야, 디바 여길 왜 들어가?
아.
와, 진짜 우리 팀은 얘가 제일 구멍인 것 같다. 늘 느끼는 거지만 얘가 제일 구멍인 것 같다.
어허?
궁극기 충전 중이야.
내가 이름은 말 안 할게. 얘가 제일 구멍인 것 같다. 그치, 제이야?
지금 집에서 걸어오고 있는 그분이요?
네, 내가 봤을 때 그런 것 같아. 얘가 제일 원하는 것 같아. <laughs> 야, 진짜로 내가 디바 내보다 잘할 것 같아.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나 요즘에 한 번씩 디바 한단 말이야?
되게 잘해요.
게임 시작.
나 요즘에 한 번씩 디바 하는데 나 진짜 디바 잘하는 것 같아. 다 잘한다 그래 사람들이.
전 탱커는 진짜 못하겠어요. 제가 안 맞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로
내 재성이 너는 이제 답답한 거 싫어해서 넌 좀 거의 딜로 하잖아 그냥.
말려.
나 답답한 게 싫어.
여기 적이 있어.
내가 그냥 다 똑같 패고 말지. 너무 답답해. 내가 지켜주고 있으면. 지켜주는 건 하나도 안 어렵더라고. 디바를 해봤는데.
이거 무조건 리퍼 끼고 싸워야 되는데.
근데 지켜주는 건 하나도 안 어려운데 팀원이 그 지켜줄 때 못 잡아주면 존나 짱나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존나 잘 잡아주는데 얘는 지켜주지를 못하더라고. 우리 편 얘가 문제였어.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얘가 문제였어.
눌렀다.
나 좀 봐봐. 완전 점령 중이라고.
빼라 빼라.
저기 거점에 있어. 쫓아내자.
민정아, 너 지금 그렇게 죽으면 너 못된다.
쟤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모두 완료으로.
뭐하냐?
아, 민정아, 너 씨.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 또.
진짜 느끼는 건데,
거점을 들어갔어야지. 거점 들어갔어야지.
아,
진짜 느끼는 건데 얘가 제일 못하는 것 같아.
이 거점은 내 거야.
아니 그냥 애초에 저 거리에서 싸우지 말고 거점 밟으면서 때렸으면 쟤네는 먹어야 되니까 어차피 죽일 거거든 저 하나를.
그래, 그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진짜 진짜 못하는 것 같아.
가동.
역시 역시 혼모어가
시스템 정상.
야, 한 칸은 먹기겠다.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이런 건 껌이지.
걸릴 것 같은데.
아니야. 이 거점이 나 점령이라네.
우리 지금 이거 녹화하고 있어?
네.
아씨, 민영이 듣고 삐지겠네.
많이 듣잖아요. 오랜만에 듣는 거라서,
다시 가볼까?
뭐라 해야 되나?
그래, 오랜만에 들어서 기분 좋을 수도 있다. 아, 역시 이 형이 나한테 이렇게 해줘야지 이러면서.
<laughs> 네, 그래요?
야, 근데 진영이는 얘는 오랜만에 해도 뭐 풀지가 않는다, 얘.
<laughs> 누구 진홍이? 진홍이가 하는 캐릭이 에임이 필요가 없는 캐릭인데.
야, 아니 그 게임 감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어려서 그래.
아, 근데 얘는 사실 진호이는 재능이 있어.
얘는 진짜 어려서 피지컬이 좋더라. 같이 계속 해봐도. 근데 피지컬은 좋거든? 근데 에임은 구데기야.
왜 소주 잡아?
얘는 진짜 겐지 잘한 것 같아.
점령 중이라고.
진짜 겐지가 진짜 인생챔이야 얘는.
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라네.
어?
잡아, 잡아. 이거 위험한데?
민영이? 공 있어, 공 있어요. 윈스턴 공 있어.
그래서 윈스턴, 아, 궁 아직 쓰지 말지.
나 좀 봐봐. 거점 점령 중이라고.
궁 안 써도 됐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로 진홍이가 겐지는 잘했어.
야, 송 하나 냅둬, 송 하나 냅둬.
진홍이가 겐지는 진짜 잘했어. 형이 그냥 장난으로 막 씨발 못한다 못한다 하지.
바로 들어오네?
진홍이가 겐지는 잘했어.
궁극기 준비 완료.
아, 근데 벌써 또 까먹었네. 큰일 났다.
잘하죠. 그러네. 둘 바꿔서 하네.
야, 지금 겐지 진호이가 아니었네?
야, 겐지는 딱 두 개 중에 하나야. 지금 트레이서가 진홍인데?
윤기가, 그래, 야. 야, 윤기도 겐지 꽤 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원효대사 해골물.
거점에 있습니다.
고요를 체험하시오.
왜? 야타 빨리 보여줘.
어? 와, 우리끼리 더 나가, 우리끼리 더 나가.
야, 그분이 한 건 하셨다. 얘들아, 박수 한번 치자. 아, 그분이 한 건 하셨다.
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
역시 역시 우리 혼모노님이 한 건 하셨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박수. 불타고 계신다.
야, 내 얘 불타는 거 처음 봤대, 나. <laughs>
궁극기가 준비됐어.
아, 근데 확실히 충분히 윈스턴을 더 잘하네, 아나보다.
지금 아나 들어오네. 얘 준석 뭐냐, 준서가 되게 아나 잘해.
패슬? 패슬?
얘 솜브라도 되고 젠야타도 돼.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아니, 지금 이 상황에서 얘는 왜 계속 윈스턴을 치고 있는 거야?
이걸 일부러 쫓아. 너? 못 지웠다.
거점 점령 중.
아니, 여기서 윈스턴이 씨발 주먹 치고 있는데 거기에 매트리스를 왜 키는데? 와, 얘는 진짜 혼모노다. 아, 진짜 얘는 좀
형 지금 민영이만 보고 있죠?
세네, 얘는.
궁극기 충전 중이야.
<laughs> 와, 내 전신에 지금 소름 돋았대, 나.
민영이가 보면 안 되겠는데?
윈스턴이 주먹으로 치고 있는데 거기에 매트리스 키는 거 보고, 와, 나 소름 돋았다.
적들이 정면에서 오고 있어.
아, 위에 봐도 돼. 장난인 거 알잖아. 뭐 좀 진심이 좀 담겨있긴 한데. <laughs> 야, 근데 디바 있잖아. 내가 하는 걸 봤는데 윈스턴이 들어갔을 때 매트리스 키는 게
네.
준비 완료.
아니고 윈스턴이 들어갔다가 한 피 반피 정도까지 하고 빠질 때 있잖아.
네.
빠질 때 매트리스를 풀로 켜줘가지고 윈스턴을 살리는 게 더 좋더라.
그치, 힐러 그거 타니까 좋겠다.
뭔 말인지 알겠죠? 힐러 궁도 차고 윈스턴이 확실하게 잘 수 있어. 들어갈 때 켜주면 윈스턴이 그 다음 점프 쿨하면서 빠질 때 죽을 확률이 좀 높거든?
거점 점령 중. 이런 거 없지.
다 상대방이 좀 잘하면. 근데 아예 매트리스를 아끼고 있다가 윈스턴이 반피 정도 나갔을 때 켜주니까 윈스턴이 무조건 살더라. 그거 나중에 민영이한테 가르쳐줘라.
아, 민영이 이제 민영이도 데이트 끝나 안 빠졌어.
아, 그래? 그럼 우리 디바 누구야?
빠졌어. 우리 지금 새로 구해야 돼. 지금 민영인데 사람 없어서 민규 하는데.
그래? 그럼 내가 디바 한번 할게.
아이, 됐어.
내가 디바로 대리팀 합류할게. 근데 요즘에 디바 잘하더라, 진짜로.
니는 늘 장담하는데 한 달 안 돼서 또 배그하러 가.
네, 진짜 디바 잘하더라. 나 이 판하고 민영이랑 한번 바꿔보면
너는 그리고 디바 했다가도 형 나 그냥 딜러 할게 이런 넌 이래.
아니, 나 민영이랑 이번 다음 판에 한번 바꿔보면 안 돼?
안 돼, 안 돼, 임마.
<laughs> 내가 진짜 민영이만큼 홍보지는 안 할게.
서로 까는 거 아니야?
근데 민현이가 깐다, 이거.
야, 녹화 다 해놔라, 알았지?
야, 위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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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니야, 이거 나 지금 솔저가 프리라서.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나 막겠다.
아니, 막아, 진짜 막아, 충분히 막아. 솔저가 너무 프리였어. 솔저 보는 사람 있어.
솔저 궁이다.
메카 메카
막았다, 얘. 솔저 궁 나온다, 궁 나온다. 됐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맛이 어떠냐? 딱 피해.
내가 솔저가 너무 프리였어. 충분히가 윈스턴 잘한다니까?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그래서 그 말했었어, 익형한테. 그냥 아나를 새로 구하고 충근이를 탱커로 돌려가지고
공수 변경.
근데 그럴 수가 없어.
하자고.
승찬이를 그럼 빼야 되잖아.
아니, 버리면 되지.
뭘 버려.
<laughs> 아, 또 승찬이 삐진데.
돌려가면서 써요.
돌려가면서 써도 되고.
그리고 충근이는 그것 때문에 뺀 게 아니라 제 대리 때문에 뺀 거야.
상식 알파.
대리 때문에.
아, 오케이.
호 들어간 것 때문에 대리는 다 뺀 거야.
창식, 알파, 그래. 그거 괜찮네. 그러면 누구고? 알파가 승찬이고 창식이 아닌데 반대가 어떻게 되노? 야, 메인이 누군데?
알파가 윈스턴이고 창식이
아, 창식이 라인이야?
크기가 라인.
아, 그래? 그러면 됐네. 승찬이가 라인하고 됐네. 아, 근데 승찬이는 좀 아쉽다, 솔직히. 내가 이제 지나서 하는 말인데.
근데 충근이를 놓을 수 없는 게 충근이는 라인이 너무 약하잖아, 대신에.
아니야, 형 충분히 라인 좀 해.
그래? 그래도 야,
승찬이만큼은 못하는데 좀 해.
근데 또 승찬이가 또 윈스턴을 못하는 것도 아니야. 잘하는 게 아니라서 그렇지 못하는 건 아니야.
아니야.
응.
이게 내가 느끼는데 승찬이는
잘하진 않는 거지.
오케이.
그러니까 둘이 합치면 씨발 그냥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뭐 그게 안 되니까 어쩔 수 없고.
근데 윈스턴은 충근이보다 동조가 더 잘해.
아니야, 동자 더 못해.
아니, 동조 진짜 잘해.
난 다 둘이랑 다 해봤어. 전 구간을 다 해봤어, 둘이랑. 동주가 더 못해.
아니야, 동조가 움직임이 진짜 좋아.
동조가 뭐냐, 그거 더 잘해, 충훈이보다. 동조가 충훈이보다 라인을 더 잘해.
윈스턴 갓 충근.
충근이가 윈스턴 좀 더 잘하고 동조가 라인을 더 잘하더라, 충훈이보다.
얘네 뭐죠? 솔저.
충훈이는 좀 그게 있어. 쓸데없이 돌진 잘 받거든.
오, 아, 못 찍었어.
라인한데.
나 보고 있다가 바로 넘겼는데. <laughs>
그리고 동조는 좋은 게 얘가 브리핑을 잘해. 브리핑을 정말 잘해. 그래서 얘가 성격이 밝고.
거점에 도착했어.
얘 그냥
이거 봐, 지금 매트릭스 쓸 필요가 없었는데. 매트릭스 다 썼다 벌써.
거점을 뺏기고 있어. 적을 몰아내자.
위도우 성공인데?
이 맵 위도우 좋더라. 공격 위도우 써봤는데.
A는 A 좋아. B가 힘들어.
처음 할 때 한 두세 판 잡힐 때 써봤는데 위도우 괜찮더라. 여기서 이제 갈고리 타고 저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프리 딜 할 수 있어.
이 거점은 내 거야.
여기서 위도우 빼야지.
이거 우리 힐러 다시 할 수 있었는데 디바가 멍 때려서 죽은 거다. 난 봤어. 디바가 뒤에 다 물려있는데 지 혼자 앞에서 매트리스 키고 구경하고 있더라.
궁극기가 충전되는 중이요.
연어가 옵저버하는 애들가 겁나.
궁극기가 준비됐어.
얘네 10명 아니에요?
쟤네 혼내주자.
솔저 76 작전을 시작한다.
어떻게 브리핑을 해? 그럼 내가 지금 디바 보고 있는데 내가 매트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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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지랄 하고 있어?
<laughs> 잡아, 오케이, 잡아라.
아, 그러면 이제 그 사람 카메라 잡고, 아. 야, 그러면 지금은 솔저나 겐지를 봐야겠네. F12.
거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나는 지금 겐지를 본다.
아이고.
이리 와서 치료받아.
에 이거 애매한데? 에 끝났다 한다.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끝났으니까
다시 한번 싸워볼까?
윈스턴을 보러 간다.
이거 리퍼 해도 될 것 같은데.
궁극기 충전 중이다.
리퍼 괜찮은데. 위에서 저기 올라가요.
야, 제이야.
네?
충근이가 형 솔저 하는 거 보고 핵이냐고 물어보더라.
네.
아이, 씨발.
아니, 아, 왜요?
야, 너는 근데 진짜 여기까지 와서 계속 이게 몇 번을 자랑을 하는 거야 진짜. 오버워치는 하고 얘기해 씨.
어제 해. 본캐를 안 해서 그렇지.
어어어어! <laughs>
방벽 전개.
한 번씩 해.
죽을 뻔했다.
아, 나 진짜 지금 해도 랭크 뜰 것 같은데.
아니 너네 애들 이렇게 잘한다 잘한다 하는데 뭘 이렇게 자꾸 확인을 하려고 그래.
어? 난 잘하는 거, 난 잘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뭘 이렇게 확인을 하려고 하냐고.
아, 잘하니까. 잘하니까 늘 잘한다는 말에 굶주린 거지. 아, 임마 또 디바 궁 각 본다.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제대로 놀아보자.
비트 못 받았다.
나 좀 봐봐. 거점 점령 중이라고.
세 명이 잘 붙였는데?
야, 봉솔도 아니잖아. 봉솔도 아니잖아. 그냥 앞에서 맞으면서 때려 그냥. 매트릭스 칠 필요 없어.
거점 점령 중.
이거 왠지 이번 뚫을 것 같은데?
자폭 시퀀스 가동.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뚫었다.
거점 확보 중.
나 좀 봐봐.
위도 구르는 것 봐.
쟤네 왜 비빌 생각을 안 하냐? 뭘 죽이든 밥이든 비벼야지.
최종 점수 2대 1.
이번 건 됐다.
제이야, 그냥 우리 편 루시 좀 보고 있어?
네, 좀 보고 있어요.
일단
거의 힐러 쪽만 그냥 보고 있어요.
아, 루시오가 태생이랬지?
어?
루시오를 봐야 되네.
최고의 플레이.
와, 얘가 왜? <coughs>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2명 동시 처치.
아, 아다리 오졌네.
미,